안녕하세요, IoT 마스터 오브리입니다. 아카라에서 놀라운 카메라 제품이 나왔습니다. 360도 모두 탐지 가능하고 2K 화질로 굉장히 선명하게 볼 수 있고, 누가 침입하거나 아기, 애완동물을 따라갈 수 있는 기능은 물론 프라이버시 보장과 스피커로 양방향 통신까지 가능한 카메라. 그런데도 가격은 엄청나게 낮춘 아카라의 새로운 스마트 카메라 E1입니다. 귀여운 박스에 담겨 있고요. 2K 화질, 사람이 움직이면 트래킹이 가능하고 SD카드나 NAS에 저장이 가능하고 night vision도 가능하다, 뭐 이런 내용이 적혀 있고요. 전원과 스펙이 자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한번 살펴보시고요. 설명서, 설치 피스, 천장이나 벽에 고정할 수 있는 마운트, 전원 케이블, 또 플러그는 없네. 그리고 E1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 마운트에 대한 칭찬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이 부위와 이 부위를 띄운 다음 이렇게 밀어서 장착하는 방식인데, 다른 카메라들을 돌리는 방식보다 훨씬 더 안전하게 체결된다고 합니다. 삼각대 같은 곳에 세울 수도 있게 너트 처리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도 달 수 있을 만큼 가벼운 무게로 스탠드식도 좋지만 벽부형, 천장형으로 설치하면 훨씬 더 넓은 탐지 기능을 보여줍니다. 외관은 지금까지 보던 홈캠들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이 아카라 스마트 카메라 E1이 굉장히 뛰어난 점이라면 단연코 가성비입니다. 제가 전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던 카메라 허브 G3와 비교해보자면 스펙은 전혀 꿀리지 않고 가격은 반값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다만 이 카메라 제품에는 허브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2.4 와이파이를 기반으로 작동되므로 허브 없이도 세팅 가능하고, 처음 말씀드린 대로 2K 화질이라서 굉장히 높은 해상도를 자랑합니다. 거기에 낯선 침입자가 있을 경우 피사체 추적 기능을 통해서 따라가면서 찍을 수 있고, 공개하고 싶지 않은 부분은 프라이버시 기능으로 가려서 찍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집을 아카라 기반으로 IoT 공사하셨다면 내가 들어오는 게 인식이 되면 자동적으로 카메라는 더 이상 찍히지 않게 돌려버리는 이런 기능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아기방 홈캠으로도 night vision이 가능하므로 적격입니다. 하루밖에 저장이 안 되긴 하지만 따로 SD카드 또는 아카라에서 제공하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구독하시면 30일 동안 영상이 저장되므로 매장 같은 곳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설치 한번 해볼까요?
어떠신가요? 아카라의 신제품 스마트 카메라 E1 정말 괜찮은 제품이죠? 허브 기능만 빠졌다 뿐이지 가격도 굉장히 착하고 화질도 엄청 좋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집 CCTV, 아기방 홈캠, 반려동물 확인용, 상가 등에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잘 알아두셨다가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전 월 패드 유출 사고 때문에 보안이 걱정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텐데, 일단 까다롭기로 유명한 애플 홈킷에서 인정된 제품인데다가 좀 걱정이 되시면 자동화를 통해서 내가 도어락을 열고 들어오면 카메라가 더 이상 촬영되지 않게 한다거나, 아니면 요일을 설정해서 내가 회사에 있는 시간에만 촬영을 하고 나머지 집에 있을 것 같은 시간엔 중단을 시키시는 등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까 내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취향에 맞게 다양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으로 아카라의 스마트 카메라 E1을 알게 돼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IoT 관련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 역량이 되는 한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새롭고 다양한 제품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IoT 마스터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